그런 어떤 이메일에서도 자기가 다 답변을 하시고, 그리고 또 다른 다른 점은 그 저희가 그 사람을 뽑을 때 굉장히 여러 테스트가 있어요. 근데 한 번 그 테스트를 통과해서 들어오게 되면은 그 사람을 꽤 많이 믿습니다. 그리고 꽤 많이 자유를 줘요. 가장 그래서 큰 단의 어떤 전략은 수정될 수 없는 게 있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같이 이제 그 예를 들어서 사장님 생각에 우리가 뭐 우버 블랙을 해야 되겠다, 뭐 우버엑스 해야 되겠다 하면은 해야 됩니다, 솔직히. 근데 그걸 어떻게 하냐, 예를 들어서 기사를 어떻게 모집할 거냐, 사용자를 어떻게 늘릴 거냐 하는 것들은 그 도시 팀에게 많이 자유를 줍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제가 작년에 이렇게 법적 문제가 있었을 때 저희 직원들도 다 젊고 이게, 이게 참 젊은 사람들입니다. 근데 이분들이 다 여러 중요한 일들을 책임을 지고 있는데요. 제가 그분들에게 말한 게 어느 회사가 삼십 뭐 초반, 뭐 중반, 뭐 아니면 이십 대 후반 사람들에게 이런 큰 법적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자유를 주겠냐. 이게 참 좋은 경험이다. 힘들지만은 잘 버텨보자 하는데 솔직히 사실입니다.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저에게 많은 지원을 해줬고요, 본사에서요. 그리고 이제 그거를 아주 잘 해결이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그 직원에 대한 신뢰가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, 그리고 직원들 개개인의 어떤 그 일에 대한 자유, 그리고 그러면서 오는 어떤 보람감, 이런 것들이 스타트업 문화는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꼭.